치즈, 치즈. 아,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안녕하세요, 쑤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콘치즈 불닭볶음면 준비했습니다. 콘치즈를 넣어서 아무래도 중화가 되긴 하겠지만 제가 또 맵찔이다 보니까 오리지널 불닭볶음면은 너무 매울 것 같아서 불닭은 까르보 불닭볶음면으로 10봉지에 콘치즈 넣어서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같이 먹을 새우튀김 준비했습니다. 처음 먹었을 때 진짜 신세계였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 그럼 식기 전에 바로 먹어볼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치즈, 치즈. 아, 고소한 냄새. 와, 너무 맛있다. 와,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이 콘치즈가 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불닭볶음면이랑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콘치즈를 좀 더 만들 걸 그랬다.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 근데 이게 까르보 불닭으로 했는데도 살짝 매운맛이 은은하게 느껴져요. 와, 그냥 일반 불닭으로 했으면은 많이 매웠겠다.
마지막에 이렇게 콘들만 남았어요. 끝! 네, 오늘은 오랜만에 콘치즈 불닭볶음면 먹어봤습니다. 이게 매콤한 불닭볶음면이랑 고소한 콘치즈가 궁합이 진짜 찰떡이에요. 톡톡 씹히는 옥수수 콘에 고소한 치즈까지 더해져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불닭볶음면만 먹으면은 너무 매운데 고소한 콘치즈가 매운맛도 잡아주면서 조합이 진짜 너무 최고예요. 이미 워낙에 유명한 레시피라서 다들 드셔보셨겠지만 저도 오늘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